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피커와 앰프의 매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스피커랑 앰프를 잘못 물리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일단 스피커가 고장이 나요. 앰프가 과도하게 출력이 세면 스피커가 견딜 수 있는 한계 이상을 보내기 때문에 이제 스피커가 고장이 나고요. 이제 반대로 출력이 작은 앰프를 쓰면 그럼 소리가 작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음질적 왜곡 때문에 고음역대가 굉장히 강조가 돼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스피커의 고음부 부분이 이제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스피커와 앰프의 적절한 매칭이 중요하고요. 그게 이제 처음 하실 때는 조금 겁이 날 수가 있어요. 이제 왜냐면 스피커가 고장이 난다고 하니까. 근데 이제 조금만 보시면 이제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제 스피커를 사시면 설명서나 아니면 뭐 인터넷 보시면 스펙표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살펴봐야 될 것들을 먼저 뽑아봤습니다. 스펙표를 보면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많은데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정확하게 봐야 될 거는 요 임피던스, 그러니까 저항값하고 이 파워를 확인만 하시면 이제 스피커하고 앰프를 매칭을 하시는데 이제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거든요. 먼저 파워에 대해서 각각 하나하나를 살펴보고 이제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continuous 이제가 있는데, 이 continuous 같은 경우는 스피커에 연속적으로 어떤 소리 값이 갔을 때 이제 견딜 수 있는 양, 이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와트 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스피커가 이제 뭐 몇 와트다 몇 와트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그거를 이제 흔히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거는 프로그램 와트를 이야기를 하고요. 노이즈 와트, 그 continue 와트보다는 프로그램 와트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피크 와트를 강조하는 스피커들이 있어요. 저가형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얘를 보고 사시면 안 돼요. 이제 얘는 굉장히 짧은 시간에 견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구매를 하실 때 항상 세 가지를 같이 살펴보셔야 돼요. 이제 하나하나 다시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continue 같은 경우는 보통은 핑크 노이즈 같은 이제 그런 것들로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장기간 스피커를 썼을 때 얘가 어느 정도 부하가 견딜 수 있을까, 이제 그것들을 나타내는 거고요. 이제 프로그램 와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실제 쓰는 이제 그런 환경을 가정해서 테스트를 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이제 음악이나 음성 스피치 같은 경우에, 뭐 음성 같은 경우는 특별히 무리가 갈 이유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음악 같은 경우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셔도 이제 전음역대가 고르게 이제 계속 사용되어지진 않잖아요. 그래서 얘들은 그 실제로 사용을 할 때, 아, 얘가 이 정도는 견딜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피크 같은 경우는 보통은 1초 미만입니다. 일반적으로는 한 10분의 1초 정도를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만큼 순간적인 부하를 견딘다라는 의미지, 뭐 이 큰 크기만큼 얘가 뭐 조금 장기간 됐다, 뭐 5초 6초 하면 스피커의 코일이 뭐 버틴다라고 확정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확신을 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보통 보는 거는 프로그램 와트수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매칭과는 조금 관련이 없는 이야기이긴 한데, 보통 SPL 감도라고 이제 주어져요. SPL 감도라고 주어지는데, 얘 같은 경우가 보통 1와트를 주고 1m에서 들었을 때 얘가 어느 정도 증폭이 되는가라는 이야기거든요. 실제로 와트가 높은데 얘가 낮은 경우가 있어요. 그것 같은 경우는 스피커 와트에 비해서 스피커가 실제 낼 수 있는 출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실제로 내는 소리 크기가 조금 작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피커 구매하실 때 조금 참조해서 사시면 되고요. 이게 이 파워에 따라서 각각 다 표현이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뭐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뭐 한 가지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쭉 이거는 야마하 제품에 있는 걸 제가 그대로 옮겨 놓은 건데, 일반적으로는 이 파워가 이제 continuous power의 2배가 보통 프로그램 와트고요. 그다음 continuous 와트의 이제 4배, 그러니까 프로그램 파워의 2배가 피크 와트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설명을 또 드릴 수 있는 날이 있겠지만, 스피커가 두 개가 물려서 똑같은 크기가 되면 3dB 정도가 올라가거든요. 3dB가 올라가는데 이게 소리가 두 배로 커지는 게 아니라 딱 3dB가 커져요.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 와트에 따라서 커지는 게 보통 3dB씩 정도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표현이 돼 있지 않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스피커가 출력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대충 알 수 있어요. 물론 이게 좀 표현이 명확치 않은 그런 제품들보다는 스펙상에서 다 표기가 돼 있는 이제 그런 제품들을 조금 추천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앰프 같은 경우는 이제 몇 가지 확인하실 필요가 없고 딱 몇 개만 보시면 돼요. 지금 이 앰프가 예를 들어서 이제 4옴이 있고 8옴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앰프는 그 옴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버튼들이 있거든요. 연결을 하거나 할 때. 그래서 4옴은 800W를 내고 8옴은 500W를 내는 앰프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떤 스피커가 이제 여기에 맞을까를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제 둘 다 임피던스의 값은 8옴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앰프에서 8옴을 보시면 돼요. 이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일단 임피던스 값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임피던스 값을 확인을 하시면 8옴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우리가 어떤 와트를 봐야 되냐면, 우리가 봐야 되는 와트는 프로그램 와트예요. 프로그램 와트. 이제 프로그램 와트에 맞춰서 앰프를 구매를 진행을 하시면 웬만해서는 이제 문제가 생길 일들이 없거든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요 스펙에 맞는 이제 스피커와 이 앰프가 매칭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 이제 고민할 게 없죠. 실제로 매칭을 하려고 보면 이제 스펙만 잘 보시면 돼요. 이게 뭐 복잡하니까 잘 찾아보셔야 돼요. 잘 찾아보셔야 되는데 이게 세 개가 다 나와 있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세 개가 다 나와 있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은 얘가 이제 서로 두 배씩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맞출 수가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거 임피던스 전압이 아니고 저항을 맞춰주는 거, 임피던스 값 맞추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와트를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한 10에서 20% 정도의 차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그 물건을 파는 분들한테 이거 스펙 알려드리고 이제 우리 이런 이런 스펙인데 이제 여기에 맞는 앰프를 맞춰주세요 라고 하면 이제 모르고 물건을 파시진 않으시니까 뭐 구매를 하실 때 뭐 믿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은데, 그래도 우리가 뭐 이거 방송을 하거나 하실 거면 이제 정확하게 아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